정법의 인문학, 혜원의 논어 현대적으로 응용해보고 현대적으로 풀이해보는 시간. 오늘은 새로운 이 장인데요. 어, 옹야편, 옹야편. 옹야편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총 스물여덟 개 문장이 되어 있대요. 이 중에 열네 문장은 지난번에 공야장편은 어떤 사람 평가를 해놓는데 오늘 옹야에 대해서 평가를 해놓은 것 같네요. 어, 좀 옹야는 누구냐면 공자의 제자인데요. 스물아홉 살 정도 차이가 나는 제자인데 정치에 좀 이 행실이 정치를 맡길 만한 그런 인물인가 봅니다. 공자가 예, 음, 내용을 보니까 인정하는 대목이 그런 나오네요. 보니까 이 자활, 공자께서는 말씀하셨다. 옹야는 가사남면이라. 음, 재밌네요. 가사, 가이, 사, 맡길만하다. 남면을 맡길만하다라고 얘기를, 남면을 맡길하다. 남면을 맡길만하다가 뭘까요? 우리가 에, 경복궁을 가보면, 이 경복궁을 가보면 뭐 왕의 정사 보는 자리에서 왕들이 남쪽을 보고 바라보고 있잖아요. 요 신하들이 요 있으니까 뭐 자, 좌의정, 영의정 뭐 이렇게 당상 대부들 앉, 앉아 있잖아요. 앉아 있잖아요. 그러면 나, 남쪽을 바, 보, 바라보고 있으니까 옹은 가히 군주할 만한 자리, 제후를 맡길 만한 자리, 뭐 그런 뜻으로 풀이할 수 있겠죠. 그렇죠? 남면이니까. 그 다음 중궁. 중궁은요, 옹야는 말입니다. 옹야. 이 옹야인데, 이 중궁은 이 옹야의 자, 어릴 때 말한, 어릴 때 자. 우리말로 따지면 뭐 별명 내지 요즘 따지면 대화명 정도 되겠죠. 그렇죠? 중궁, 중궁이 문 물었다. 이 뭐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자상백자, 자산, 자상백자에 대해서 물었는데, 자상백자는 미상의 인물이라는데, 즉 잘 알리지 않는 인물인데, 뭐 장자에도 그런 비슷한 예, 자상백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나오는데 같은 인물이지 아닐까라는 썰도 있습니다. 뭐 그렇고요. 예, 자상백자에 대해서 물은 뒤에 물었는데 공자께서 자활 뭐라고 말하니까 가, 가. 이때 가는 괜찮지. 우리가 중국말로 보면 여행 가보면 可以可以 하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可以 뭐 어떠냐, 可以可以 괜찮다. 很可以 아주 좋다는 그, 그런 뜻이 아니라 뭐, 뭐 그럴만하다, 괜찮아, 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자성백자는 괜찮다. 그런, 그런데 왜 그러냐니까 간하다, 검소하다, 간단하다. 뭐 어떤 일을 하는데 에, 대범하다라고 표현하나요? 뭐, 뭐 간소한, 검소하다, 뭐 그런 어떤 우리 간단하다 그런 말 하잖아요. 그러자 이제 아, 중궁 즉 옹야가 말 말했다. 거경이 행간이면, 그러니까 그자는 거처할 거자, 이제 살 거자, 이제 평소에 행동 거지겠죠, 그렇죠? 경, 평소에 공경한 마음을 갖고 있으면서 행을 간단히 하면 이임기민이라, 이민, 이임이라, 이임, 이, 이것으로 임한다. 쉽게 말해서 요, 요걸 뜻하겠죠, 그렇죠? 거경이 행간. 그러니까 마음속에 항상 공경한 마음을 갖고 행동을 이렇게 간, 이 검소하게, 지금 이제 백성을 다스릴 때도 예, 그렇게 너무 뭐, 어, 폭군을 하지 않냐고 편안하게 한다는 뜻이겠죠, 그렇죠? 그렇게 하면 이 그렇게 한 상태에서 기민 백성을 대한다면, 뭐 백성을 그렇게 한다면 불역가호화 가히 좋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마음속에 공경한 마음을 갖고 백성을 다 대할 때 그렇게 간 검소하게 대하면 음, 좋지 않겠느냐. 그런데 그 다음 문장이 좀 이상한 대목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간, 그러니까 행동 거지, 마음 거지, 그것도 간소히 하면서 행동도 행간, 이 행간, 행동도 그렇게 한다면 이 문에, 이 문의 대간호화, 어떤 뜻, 어떤 뜻이냐면 너무 문해라는 말은 이게 이런 뜻입니다. 그 강조하는 의미인데 너무 뭐 뭐 뭐 뭐 하지 않겠느냐, 뭐 뭐 그런 뜻으로 풀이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간단하지 않겠느냐, 너무 대간하지 않겠느냐. 그, 그렇죠. 뭐 우리가 마음속에 이런 말 있죠. 우리가 그런 말 있잖아요. 아니면은 행동하면 그 자체가 바로 인인데, 예, 마음속에 공경한 백성을 대사할 때 공경한 마음을 갖고 있으면 행동도 자연히 그렇게 공경한, 뭐 공경한 마음도 나오는데, 그 마음속에 너무 하, 백성을 안 다, 예, 뭐, 뭐라고 얘기하나 할까요? 편하게 해야지, 편하게 해야지 하면서도 그 실제도 더 행동을 한다 그러면 너무 행동에 위축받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옹야가 이제 물어봤죠. 그러자 공자께서 말, 말, 말씀하셨다. 자활 옹지연 연하다. 옹의 말이 연 그렇다. 그래 맞다. 네 말이 맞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까? 아, 이 과연 정치라는 사람이 이 뭐 어떤 성격을 가져야 될까요? 어, 옹야하는 말이 이제 이제부터 옹야 편이니까 뭐 첫, 첫 번째 문제의 옹야에 대해서 나왔으니까 다 이렇게 말 나온 것은 이 공자께서 어떤 것을 보여주기 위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옹야 말이 맞다고 하는 것은 이 마음속에 이렇게 공경한 마음만 이 내가 평소에 쉽게 말해서 행동 그 자체가 공경한 마음을 갖고 있으면 행동 자체가 모든 사람들이 다 공경스럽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너무 내가 사람들한테 공경해야 되겠다, 공경해야 되겠다 하면서 또 상대에게 또 하는, 또 너무 또 이렇게 한다 그러면 가식적이지 않겠냐. 가식적이. 그러니까 이 행동 그 자체가 공경하면 마음속에 다 공경한 마음을 갖고 있으면 행동도 자연히 그런 공경하고 한데, 예, 한데 내가 너무 이렇게 이렇게 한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가식이지 않을까요? 어, 바로 그런 차원에서 공자께서는 이제 예절을 따질 때도 허리혀식보다도 어, 너무 간소하게 그렇게 하는 게 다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쉽게 말해서 요즘 같이 예를 든다면 이런 말이 있잖아요. 뭐 종교하고 사람하고 따졌을 때 뭐 종교가 달라서 뭐 연인도 헤어지고 어, 어, 뭐 부부도 뭐 이혼하고 그런 게 있는데, 최근에 이제 내 주위에 보면 그렇게 상담원 친구가 있는 내역이 있는데, 어떤 종교에 그 종교라는 것이 뭐 특정한 말을 말하지는 않겠지만 종교라는 말이 다른 게 아니라 종자가 마루종자거든요. 마루종자는 최고의 최고라는 뜻이거든요. 마루라는 말, 이 산마루, 뭐 지붕의 마루가 뭐 다 앉혀져야 이제 집 완성되니까 최고의 가르침이거든요. 이 최고의 가르침에 그게 뭐 부처님 말씀이든 뭐 에, 예수의 말씀이든 뭐 어찌됐든 간에 에, 누가 또 그런 말을 한다 그러면 뭐 하여튼 최근에 누구 말 너무나 이제 빠져 있는데 한쪽 이제 남편이든 와이프든 그 사람이 이제 반대를 한다. 그러면 어떻게 했습니까? 그럼 나머지 사람은 그러면 반대하면 내가 이것에 계속 존중하려면 그러면 이 사람들을 헤어지고 여기에 할 수밖에 없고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만약에 저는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해줬냐면 이렇게 종교의 좋은 말씀을 듣는 취지는 부부관계나 오는 뭐 부모와 자식관계나 사회의 인연들 대했을 때 내가 어떻게 잘 대할 건가, 대하는 법칙, 방법을 알려고 하는 거지. 이런 것에, 이런 것에 폭 빠지려고 내가 거기에 종교에 심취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쉽게 말해서 부부간에 이혼하라고, 연인 간에 헤어지라고, 부모와 자식 간에 연을 끊으라고 종교에 처음에 입문한 거는 아니지 않겠느냐. 종교에 입문할 때 배경이 뭐냐. 종교한테 입문하게 처음부터 절에 가거나 처음부터 교회에 가거나 어떤 단체에 도파에 들어간 배경이 뭐냐. 내가 삶이 어려우니까 뭔가 모르게 거기서 지혜를 받으려고 그 속에 가잖아요. 그렇죠? 그럼 지혜를 받았으면 그걸 받아가지고 잘 활용을 하는 거죠. 활용. 활용하는 뭐. 그러면 예, 만약에 부부관계가 어렵다면 그 활용해서 부부관계를 원만하게 하면 되는 거고, 부자관계에 대해서 어려우면 그런 걸 듣고 부자가 원만하게 하면 되는 거고, 그렇다 여기에 대해 너무 심취를 해서 그것 때문에 부자지간에 연을 끊고 부부간에 사이는 게 빠지면 안 돼. 그 연을 끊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은 일종의 방편이다 라고 말하는 거는 방편. 이 세상에서 어느 누구 말도 내가 갖다가 쓰면 되거든요. 부처님 말씀이든 예수님 말씀이든 뭐 누구의 요즘은 이제 뭐 정법 자칭 천공 뭐 하늘의 제자라고 하는 그분도 뭐 나서고 또 법륜스님 뭐 말씀도 요 요즘 유튜브 보면 모든 말씀들이 다 많잖아요. 그런 것들은 내가 살면서 하나 갖다 쓰면 되는 거지. 거기에다가 너무 폭 빠져서 그, 거기에 나는 그 사람이 너무 존경스러워서 그것에 빠져들어서 나는 내 가정을 펼치고 예, 뭐 내팽개치고 그렇게 하면 과연 그분들 좋아하겠냐 말하는 거죠. 그것처럼 자, 뭐 엮기로 빠지는지 모르겠지만 그것처럼 공자께서 말씀하신 거는 백성을 다하는데 요건 나오네요.
그간이면 행간이면 됐지 마음까지도 그간할 필요는 없지 않겠냐. 마음은 뭐냐면 공경한 마음으로 갖고 있으면 된 것이 그것까지 또 검소하게 하면 되겠느냐 어, 라고 말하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생각할 때 뭐든지 부처님 항상, 항상 하시는 얘기가 중도라고 말하는 게 중도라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중도. 부처님도 깨달음을 얻을 때 너무나 수행을 내 몸을 혹사하면서까지 깨달음을 얻으려고 하면 안 된다. 너무 어떤 것도 너무 지나치면 안 된다. 항상 중도를 주장을 하셨거든요. 그것처럼 이 생상에서 항상 제가 말씀드린 것은 자연스러움이 참 중요하다. 자연스러움. 하늘에 비가 내리면 산에서 온다면 결국은 산에서 물이 흘러 흘러 결국 바다에 흘러가듯이 결국은 그렇게 다 억지로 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렇죠? 억지로. 다 내버려 두면 내 마음속에 하고 싶은 대로 내가 편안하게 어떤 것도 즐거운 마음으로 하면 되는 거죠. 굳이 그걸 하려고 억지로 할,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그죠? 바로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들은 이런 문장을 받아들이면 좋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즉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 세상 내 주변에 어떤 것도 하나의 방편이다. 그것에 너무 매몰되어 필요가 없다라고 말, 말씀드리는 거죠. 그렇죠? 이 세상에 다 존재하는 거는 사람들이 다 한번 활용해 보라고 하는 거거든요. 뭐 여담이지만 음, 하나만 말씀드린다면 이, 저는 이제 골프에 대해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골프. 뭐 골프가 뭐 사치스러운데 예, 뭐 최근에 홍준표가 뭐 수해 입은데 골프 가면 되겠느냐 비난하는 도 있는데 그거는 그 사람 생각이겠죠. 그렇죠? 뭐 비난하는 사람도 있고 옹호하는 사람도 있고 어, 그런 것도 있는데 저는 이런 이 골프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죠. 어떤 사람이 누구한테 나한테 야 내일 이런 거 있는데 같이 어울려 볼래? 그랬을 때 나는 나는 그거 못해요. 너희끼리 하라고 했었을 때 또 상대방 나한테 가지는 감정 어떨까요? 그 다음부터는 관계 끊어지잖아요. 그래서 나는 상대방이 요구를 할 때 그래 나도 할 수 있다. 같이 어울릴 수 있다. 그런 차원에서 항상 갖춰놓으라고 말하거든요. 갖춰놓으면 그렇게 다음에 그런 기회에서 하면 되거든요. 음.
근데 그런 게 안 갖춰놓으면 내가 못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 다음부터 인연이 끊어지니까 그것처럼 어, 어떤 행동할 때 내 마음속에 항상 이 공경한 마음을 하겠다고 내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으면 자연의 행동은 그렇게 따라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너무 어, 내가 공손히 하겠다 하겠다고 어, 이, 마음도 그렇게 갖고 행동도 너무 그렇게 하면 너무 좀 그렇지 않겠냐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런 차원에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옹야장 편 첫 번째 문장 좀 긴데 이렇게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